보약보다 좋은 음식. 우리 몸과 마음을 가장 잘 챙길 수 있는 것은 보약보다는 올바른 식사 습관을 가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우리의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올바른 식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채소와 과일, 영양가가 풍부한 식품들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우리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식사 중에는 과도한 지방이나 당분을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식사 전후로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보약은 필요한 경우에는 복용할 수 있지만 그보다는 올바른 식습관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올바른 식습관을 가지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해 봅시다. 식사 중에는 적절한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등을 균형 있게 섭취하여 올바른 영양 공급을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다양한 종류의 음식을 조절하여 먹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신선한 식재료를 활용하여 집에서 직접 요리하는 것이 더욱 건강에 좋습니다. 또한 식사 후거나 간식을 할 때는 피로를 풀어주는 과일이나 견과류를 선택하면 좋습니다. 보약도 필요한 경우에는 복용할 수 있지만 올바른 식습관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